안녕하십니까? 전우 여러분, 스피드웨권입니다. 이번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썰이지만 한때 인터넷 커뮤니티 그리고 블로그에서 핫했던 90년대부터 2000년대 근무하셨던 분들 중에 간간히 들어보셨을 경찰학교 귀신썰을 알아보겠습니다. 군대 이야기가 다 그렇듯이 귀신썰은 꽤 단골이지만 전의경 괴담은 꽤 생소할 것입니다. 아마 포털에서 경찰학교 귀신괴담 등으로 검색을 하시면 많이 알려진 썰들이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불침번 중에 귀신을 본 썰, 자는 도중에 가위에 눌린 썰, 계단 쪽에서 귀신을 본 썰, 화장실에서 본 귀신썰 등등 다양하죠. 이 썰들이 개인 블로그나 커뮤니티에 올라온 만큼 모두 다루기에는 내용도 길어지고 저작권이 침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세한 의경 괴담은 포털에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으며 이번 편에서는 핵심 부분만 간단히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이 괴담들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2010년 이전까지만 해도 과거 전의경들은 논산훈련소에서 훈련을 마치면 충주에 위치한 중앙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생활 방식이 지금의 교육센터와 비슷해서 불침번 등을 서는 방식도 거의 같았습니다. 그런데 불침번을 서는 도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고 화장실, 세탁실을 확인해보니 아무도 없는데 물이 내려가거나 세탁기가 돌아가는 등의 현상이 일어났고 혹은 기괴한 모습의 귀신이 나타나게 되어 그 자리에서 실신하게 되었다고도 합니다. 거의 공통적으로 귀신을 봤거나 아무도 없었는데 저절로 세탁기가 돌아가거나 물이 저절로 내려갔거나 수도가 틀어졌으며 마치 교관이나 조교, 직원들은 아는 게 있는 듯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으려는 듯한 점이 똑같았습니다. 군대에서 귀신을 본 썰을 생각보다는 듣기 쉽지만 전의경 이야기는 생각만큼 듣기 어려운 만큼 흥미로우면서도 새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그 괴담이 거의 경찰학교 내에 시작된 만큼 이야기의 레퍼토리도 서로 차이가 많이 나지 않죠. 하지만 특이한 점은 이러한 경찰학교 괴담이 전의경들에게만 알려지고 같은 곳에서 교육을 받는 경찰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실제 의경 경찰학교 귀신으로 검색을 하면 꽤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오지만 의경을 제외하고서 경찰학교 귀신 등으로 찾아보면 제대로 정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하필 같은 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전의경들에게는 잘 보이면서 경찰 교육생들의 목격담은 들리지 않을까요? 이 사실을 알기 위해서 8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중앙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받으셨던 전의경 출신이신 분들께 수소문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챙이 그리고 밭대기와 달리 이 귀신괴담 소문은 진입 파악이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아예 괴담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도 하셨죠. 그렇다면 귀신괴담은 정말 거짓일까요? 그저 소위 말하는 만델라 효과로 인하여 퍼지고 만들어진 것일까요? 역시 관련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없을 만큼 단서들을 바탕으로 추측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누군가의 장난으로 퍼진 소문. 아무래도 조교의 장난이라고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조교들이 교육생을 놀려먹거나 혹은 기강을 잡는다는 명목으로 겁을 주고서 사고를 치면 귀신이 나오는 쪽으로 불침번 근무를 세우겠다, 이런 식으로 기강을 잡기 위해 만든 것이죠.
그리고 그런 괴담들이 썰로 이어지고 일부는 자신들이 직접 살을 붙이게 되면서 현재까지 전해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두 번째, 심신미약으로 헛것을 보았다. 당시 경찰학교의 고된 훈련으로 모두가 심적으로 많이 힘든 상태였는데 이로 인하여 모두가 심신이 미약한 상태에서 헛것을 보았고, 특히 1번처럼 공포감을 조장하여 더욱 불안한 상태에서 이로 인하여 귀신이라고 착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당시 경찰학교의 가혹행위가 상상을 초월하였는데 이 때문에 심신미약을 넘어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은 이들이 종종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불침번 근무나 취침 중에 발작을 일으키기도 했는데 이것이 귀신을 보고 그랬다고 하는군요. 사실 예전에 전의경 출신인 분들이라면 논산훈련소 시절에서 경찰학교가 파라다이스라는 소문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완전히 파라다이스는 아니죠. 육군 등의 타군에서 금지시킨 원산 폭격 등의 가혹한 얼차려가 그대로 남은 것이 중앙경찰학교의 교육이었으니까요. 그만큼 훈련과 얼차려 모두 혹독하였고 충분히 심신이 미약한 상황이기도 하였습니다. 네 번째, 가혹한 경찰학교 생활과 처벌 등으로 교육생들이 실신하기도 했는데 조교와 교관이 이를 은폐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짓 소문으로 무마하였다. 3번과 좀 비슷하긴 합니다. 괴담 내용 중에는 아예 실신한 교육생들이 경찰병원에 입실을 하거나 의병 제대한 적도 있으니까요. 다섯 번째, 동물을 보고서 착각을 했다. 2번과 약간 비슷한데요. 많이 지친 상태에서 야생동물들을 보고서 착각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충주 경찰학교는 자연 속에 있는데 당시의 건물 상태하면 동물들이 드나들기 아주 좋은 위치였죠. 실제 예전에는 박쥐 같은 동물들이 많이 날아다녔다고 합니다. 물론 화장실 등이 아닌 계단이나 복도 끝쪽에서 귀신을 봤다는 이야기에만 해당이 될 듯합니다. 아쉽게도 경찰학교의 귀신 괴담은 진위 여부를 찾기 힘든 만큼 그저 몇 가지 추측으로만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의경 출신이셨던 전 소대장님 말씀으로는 그 당시 시대상으로 아주 불안정했고 전의경 가혹행위도 심하였을 만큼 사회적인 공포의 분위기인 만큼 그런 이야기가 전해질 만하고는 하였다고 합니다. 어쩌면 경찰학교 귀신보다 무서웠던 것이 경찰학교 훈련 자체의 분위기와 자대에 잔존하는 구타와 악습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